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퇴사했을 때 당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되게 오랜만에 녹화를 하기도 하고 그동안 시간을 잘 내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오랜만에 올리는 겸 그리고 제 퇴사했을 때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혹시 퇴사를 고민하고 계시거나 창업을 고민 중이신 직장인분들한테는 조금 미리 엿볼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제가 퇴사를 결심했던 거는 계속 불만이 계속 쌓여가다 보면 그게 결국은 퇴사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어찌 보면 당연한 거지만 우리가 회사에 불만들이 조금씩 조금씩 있잖아요. 근데 그것들이 좀 많이 자주 이렇게 이야기가 되다 보면 결국 결론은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퇴사해야죠, 당연히. 저도 그렇게 퇴사 고민을, 그러니까 퇴사를 고민한 건 아니었고 회사에 대한 불만이 결국 아, 여기를 떠나야겠다 이런 생각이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회사를 그만뒀는데 그때 제가 있었던 회사는 제가 5년째 다니던 대기업이었고 공채로 입사해서 5년째 이제 갓 대리를 달았던 시기였고요. 나름 회사에서 그 지역 전문가도 갔다 오고 해서 좋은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좋은 평가도 받고 되게 좋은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지역 전문가까지 다녀왔는데 회사를 그만두느냐. 근데 사실 지역 전문가를 갔다 오니까 더 우리 회사가 어떤 단점이 있는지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고 보이고 쌓이다 보니까 결국 회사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그 당시에 저를 좀 지지해 주셨던 그 임원분께서 나가서 다 잘 되는 게 또 어찌 보면 우리 모두를 위해서 다시 돌아오더라도 그때 그렇게 성장해서 돌아오는 게 더 좋은 일이 아니겠느냐라는 말씀도 해주시기도 했고, 하지만 이렇게 좋은 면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분명히 저 때문에 팀장님도 분명히 영향이 있으셨을 거였고, 그리고 임원 면담도 여러 번 하게 됩니다. 퇴사하지 말라는 권유를 계속 받게 되고, 그리고 인사팀 면담도 한 3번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뜻을 철회할 생각이 없다라는 게 확정되고 나서 이제 퇴사가 확정이 됐는데요. 그 과정 때까지만 해도 굉장히 확신에 차 있었고, 그래, 난 나가서 뭐든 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굉장한 자신감, 그리고 회사 내에서 제가 누렸던 그런 자신감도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그런 정도의 일은 할 수 있을 거다라는 약간은 근거 없는 자신감이 있었죠. 근데 그렇게 그만두고 나가서 처음부터 뭐 굉장히 힘들고 그랬냐? 그러지 않았어요. 처음에는 사실 퇴직금도 있고, 그리고 뭐 회사에 그동안 부었던 연금저축 이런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수령이 되다 보니까 일단 생활도 그렇게 뭐 궁핍하지 않고 나름 즐겁게 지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리고 주변에 부러워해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 너 진짜 용기 있다, 뭐 대단하다, 좋겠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주셔서 또 그런 거에 뭔가 우쭐해지면서, 아, 나는 다른 직장인들과 달리 뭔가 용기 있는 선택을 난 했어 라는 생각에 좀 더 기분이 좋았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그리고 나서 제가 제 이름으로 사업체를 설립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학교도 진학을 했고, 학교 진학하면서 또 제 이름으로 법인도 설립을 하고, 그래서 회사 운영을 했는데, 처음에는 나름 제가 대표가 됐다라는 그런, 뭐랄까요, 이렇게 어깨가, 대리에서 대표로 승진한 것 같잖아요. 기분이 되게 좋았는데 이런 기분이 몇 달 못 갔던 것 같아요. 차라리 그냥 놀 때는 그렇게 막 심한 좌절감이 들진 않았는데 실제 조금 조금씩 영업이 시작되다 보니까 어려움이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제 이름으로 된 명함, 이제 대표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쓰여 있는 걸 들고 갔는데 제가 생각했던 대표이사라는 이미지와 다르게 사람들은 보고 뭐야, 조그만 구멍가게잖아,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처음에는 아, 얘는 내 진가를 몰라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구나 라는 태도로 저도 되게 담담하게 받아들였는데 이게 거듭되고, 그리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영업이 잘 안 되겠죠. 그렇게 영업이 안 되면서 조바심도 나고, 언제 매출이 나지? 계속 이렇게 장사가 안 되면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들게 되고, 그리고 한번 일을 맡게 되더라도 또 조바심이 계속해서 나고, 그리고 생각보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제 월급이 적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받던 월급을 남기기 위해서는 생각보다 되게 큰 돈이 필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어치를 팔면은 옛날에는 100만 원을 내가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100만 원을 팔면 그 사업의 이익률이 만약에 10%다. 그러면 10만 원만 남는 거예요, 회사에. 그럼 그 10만 원 중에서도 뭐 세금도 내야 되고 뭐 월세도 내야 되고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나가다 보면은 제가 가져올 수 있는 돈이 뭐 10,000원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1억을 팔아도 1억 원어치의 매출이 나도 또 10% 이익률이면 1,000만 원이 회사에 남을 거고, 또 이렇게 저렇게 떼다 보면 100만 원만 저한테 떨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아, 생각보다 이렇게 내가 월급만큼 버는 게 쉽지 않은 일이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되게 가슴 아픈 그런 시간들도 보냈었죠. 네, 그렇게 3년이 흘렀습니다. 1년 1년 지내는 게 점점 달랐어요. 처음에는 뭐 조금 얻었던, 이렇게 회사에서 퇴직으로 받았던 돈도 있었고, 또 사업을 한다라는 명목으로 정부 금융도 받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받았던 돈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았고, 또 나름 시작한다라는 기분, 그리고 처음 첫 해니까 첫 해라서 느끼는 기분, 이런 것들도 분명히 있었는데, 그게 한 해 한 해 지나가고 그리고 직원들이 한 명 한 명 늘어나면서 점점 힘들어지지. 일단 사람 쓰는 게 쉽지가 않았어요. 사람들이 잘 오질 않았어요, 회사에. 저는 이런 큰 꿈을 갖고선 하는 일이었는데 사람들은 저를 되게 조그만 일을 하는 사람으로 봤고 되게 작은 회사 취업한다라는 생각으로 다들 오시더라고요. 물론 작은 회사가 맞기도 했고요. 그래서 그렇게 작은 회사였고 작은 일을 한다라고 생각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당연히 제가 원하는 그런 전문성을 가진 사람들이나 아, 이런 사람만 있으면 내가 잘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분들이 회사에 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을 찾기도 어렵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대충 저도 막 빨리빨리 사람을 아무나 뽑게 되고, 그래서 뽑고 나면 또 아, 내가 뭔가 잘못 뽑은 것 같구나 뭐 이런 후회를 하기도 하고, 또 오신 분도 제가 생각했던 회사는 이런 회사가 아니에요 이러고 나가시기도 했고, 그런 것들이 제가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결국 처음에 잡았던 목표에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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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를 낮춰 잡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루고자 하는 꿈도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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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제가 원래 잡았던 이 사업에서의 목표, 꿈이 있었다면 그거에서부터 어느 순간 현실화된 낮아진 꿈이 자각되는 순간 이 괴리만큼 엄청난 자괴감이 되기 시작합니다. 내가 실패한 것 같고 왜 내가 굳이 창업을 했지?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게 되고, 그러면서 회사를 어떻게 만드냐면 좀비화 시키기 시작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억을 벌어서 100만 원이 나한테 만약에 떨어진다라고 하면 처음에는 내가 원래 원했던 수익이 있고 내가 그렸던 비즈니스 모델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식의 성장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이 회사나 이 모델이 실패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든 현상 유지를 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대출을 더 받는다든지 아니면은 제가 받아야 되는 어떤 가격보다 훨씬 후려쳐서 지금 당장 현금 흐름만 순환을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1억에서 100만 원을 남기는 게 아니라 1억에서 10만 원만 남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한 번 할 거 세 번 매출을 올리면 계속 현금이 도니까요. 일단 3억이 돌잖아요. 저한테 남는 건 결론적으로 30만 원입니다. 근데 1억이 3억으로 돌기 시작하면 일단 들어오는 돈, 그리고 나가는 돈은 후에 나가잖아요. 그럼 들어오고 나가는 이 시간차 때문에 마치 제가 돈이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서 어떤 함정에 빠지게 되냐면 매출만 늘리면 이 사이클이 계속돼요. 그래서 1억 벌다가 2억 벌고 3억 벌고 4억 벌고 계속 늘리면 제 통장에 남아있는 잔고는 계속해서 꽤 큰 잔액이 남아있습니다. 그럼 제가 돈을 번다라고 착각을 하게 돼요. 근데 실제로는 1억 팔아서 100만 원 벌던 게 2억 팔아서 50만 원 벌었고 3억 팔아서 30만 원 벌었고 이게 점점 오히려 수익은 줄고 있었던 거죠. 이게 어디서 뒤통수를 맞게 되냐면 매출이 어느 순간 계속 올라갈 수는 없거든요. 어느 순간 훅 주저앉거나 또는 유지되는 순간 그동안에 쌓여왔던 비용들이 정산이 되기 시작하면서 남지 않은, 얼마 되지 않는 이익들이 저한테 잔고로 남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동안 제가 흥청망청 써버렸다면 그 남아있어야 될 조그만, 조그만 잔액마저도 남아있지 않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경험하면서 엄청나게 뼈저린 아픔을 느꼈던 게 3년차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3년차부터는 꾸준하게 우울한 느낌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퇴사를 결심했을 때에는 30살 초반대였었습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났을 때 저는 30대 중반 정도가 됐었고요. 근데 그때 저는 기존에 창업했던 것들을 접고 다시 새로운 창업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30대 중반에 저는 사실 그동안 배운 걸 가지고 커리어 변환을 할 수 있었더라고요. 이렇게 인사 쪽 그리고 이런 채용 쪽 하시는 분들의 그런 어떤 로드맵 같은 걸 보면은 30대 중반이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그리고 그 경력적으로 굉장히 많은 점프를 하시는 분들이 30대 중반에 그런 일들이 이루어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걸 몰랐었고 그냥 계속 사업을 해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한번 이게 대표 이사 직함을 달고 나면 다시 제가 대리 과장으로 내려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뭐 자존심 상하는 것도 있지만 또 하나는 제가 내려놓아야 되는 짐이 뭐냐면, 나 사업하다 실패했어. 너 왜 돌아가는데? 하던 게 잘 안 됐어. 라는 걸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쉽지 않기 때문에 대표님들은 계속해서 살리려고 하고, 또 하나는 이 회사에 대한 애정이에요. 이 회사를 어떻게든 살리려고 하는 애정. 그 애정과 노력이 있다 보니까 잘 되는 케이스도 있지만 그 노력 때문에 자꾸 회사가 좀비화되고 죽지 못해서 계속 살아가는 그런 연장이 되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사실 그런 경험은 스타트업뿐만이 아니라 일반 소상공인분들도 마찬가지실 것 같아요. 이 가게 자리가 잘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어쩔 수 없이 계속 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뭐 내가 이걸 당장 그만둔다고 할 수 있는 것도 따로 없고, 이 가게에 들어간 투자금, 또 보증금, 뭐 여러 가지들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계속해서 적자가 나지만 가게를 계속 운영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들이 저한테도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저는 너무 무리를 했어요. 창업을 3번 하면서 너무 힘들었고, 그러면서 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 몸에. 그래서 몸의 이상이 되돌릴 수 없을 만큼 힘들어진 다음에야, 아, 더 이상 내가 이걸 다 짊어지고 갈 수가 없겠구나. 이젠 좀 내려놔야 되겠다. 깨끗하게 내가 끝까지 버틸 수 없다라고 인정하자 라는 생각으로 바뀌게 됐어요. 그러면서 이제 다시 뭘 할까? 물론 치료도 중요했었고, 제 건강의 치료도 중요했었고, 그리고 치료를 하면서 그럼 이제 난 뭘 해야 되지? 라는 고민을 하게 되면서 다시 제 경력을 찾는 그런 일들을 해야 됐었습니다. 혹시 지금 퇴사를 하고자 하시고 그런 고민들을 하신다면 일단 먼저 저는 이거부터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지금 습관적으로 회사에 불평하고 있지 않나? 습관적으로 불평하고 계시다면 그게 사실이냐 아니냐를 떠나서 퇴사할 수밖에 없어요.
퇴사가 답일 수도 있어요. 답일 수도 있는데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퇴사가 답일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걸 너무 지금의 그 불평 때문에 퇴사가 답이 되어 버려선 안 된다는 거죠. 분명 아닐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상황이라는 게 유동적이기 때문에 무언가 변할 수도 있는데 너무 단정적으로 내가 미리 답을 내리고 가게 되면은 내 생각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황이 변했을 때도 내 눈에 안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지혜로운 선택을 하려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습관적으로 불평하고 있다면 그거부터 멈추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엔 생각하셔야 될 게 정말 내가 사업을 할 수 있는가? 사업을 해서 당장 매출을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거예요. 그래서 꼼꼼한 계획을 짜보셔야 되고 단순히 야, 내가 지금 회사 다니면서 내가 이 회사에 벌어주는 돈이 얼만데 이 생각만 하실 게 아니라 내가 하려고 하는 그 업의 이익률은 얼만지, 그 이익률에서 세금 빼고 월세 빼고 직원들 월급 빼고 내가 진짜 가져갈 수 있는 돈이 지금 월급보다 더 많이 가져가려면 매출을 얼만큼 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게 계속 잘 된다라는 보장이 없거든요. 그랬을 때 내가 하다가 말았을 때 그 다음 스텝을 뭘로 할 건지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사업을 하다가 잘못됐을 때, 저는 정말 그런 생각을 안 했어요. 잘못될 리가 없어. 내가 하려는 이 사업은 무조건 잘 될 거야. 잘 될 수밖에 없는 일이라서 나는 하는 거야. 라는 자기 위안을 삼았는데 이 세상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그런 게 있다라면 다른 사람이 했겠죠. 그래서 내가 하는 게 분명히 실패할 수 있고, 그러면 실패했을 때 내가 그 다음에 뭘 할 건지, 취업을 할 건지, 아니면 물론 취업을 해야겠죠. 실패했을 경우에. 그럼 취업을 한다면 어떤 일을 해야 되고, 그러려면 몇 살에 내가 이걸 결정해야 되는지, 그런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30대 후반만 돼도 퇴사했다가 좋은 직장으로 다시 돌아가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 그때 내가 지금 만약에 대기업에 있는데 퇴사했다가 다시 복귀를 대기업으로 못하면 그 불만족을 과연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 이 생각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물론 이 모든 것에는 내 가정 형편, 내 집안에 주변에 도와주실 분들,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됩니다. 그런 것들을 내가 어떻게 다 활용할 수 있는지 고민하시고, 저는 처음에 아니 주변에서 이렇게 배경이 좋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만 사업하는 건 말도 안 돼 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지만, 제가 실제 겪어보고 나니까 아, 분명히 뒤에 보험 역할을 하는 무언가가 있을 때 더 든든하고 안정적인 사업을 할 수 있고 또 실패했을 때에도 크게 다치지 않는다라는 거, 사실 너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 것들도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사업은 어떤 느낌이냐, 직장보다 어떤 느낌이냐, 비교해달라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직장이 저희가 추운 날 이렇게 외투 입고 사무실에 출근해서 아, 오늘 추웠어 라고 이야기하는 정도라면, 사업은 옷도 없이 한겨울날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인부와 같은 일과 같다, 그런 정도의 추위다 라고 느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의 차이가 나고요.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를 느낄 수가 있는 고통이고, 또 자존감도 사실 엄청나게 무너뜨려야 되고, 내가 뭔가 그래도 나를 대우해 줄 때 나도 자존감이 살아나는 타입이다 라고 하면 더더욱 고민해 보셔야 될 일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정말 나를 많이 낮춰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 고민하셨으면 좋겠고요. 혹시 퇴사를 고민 중이신 분들이 있다면 댓글로 한번 남겨봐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번 어떤 생각들 하시는지 들어보고 또 제가 질문도 한번 던져봐 드리고요. 그러면서 또 이 생각이 맞는지 알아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오늘 그럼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